맥 유저분들은 잘 아시죠? 이 트랙패드를 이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오므리고 감추리고 이렇게 3개, 4개 움직이고 하면 정말 편하잖아요. 마우스보다 편해가지고 트랙패드를 일부러 사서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러한 입력 장치가 조금 더 다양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안될공학 Error입니다. 오늘 애플 특공대 가겠습니다. 아마도 애플이 다다음 세대쯤에 나오지 않을까 싶은 그런 특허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가져와 봤고요. 이런 디자인 추정도 같은 것도 있으니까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천공부터 살펴보려고 하니까 보니까 너무 갑갑해서 바로 그냥 그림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쉽게 말해서 이거예요. 요거는 어떤 디자이너분이 이렇게 상상도를 한번 그려보시는 건데요. 애플 펜슬이 이 맥북 안에 어떤 특정한 홈에 들어간다 라는 겁니다. 요것만 보면 너무 시시하지 않습니까? 그 뭐 그냥 예를 들어 뭐 갤럭시 노트처럼 노트에 이렇게 펜 놓는 것처럼 그냥 놓는 거 아니냐라고 볼 수 있는데 요게 얼마나 큰 가능성을 가졌는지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앞에서 보면은 또 이제 저기 저렇게 딱 위치를 하고 있잖아요. 보통은 이제 맥북 프로 같은 거 보면은 저기에 function key가 이렇게 쭉 돼 있는데 그 부분을 제거를 하고 애플 펜슬을 넣는다? 그럼 function key 쓰는 사람들은 어떡하라고? 이런 질문이 생기죠. 그런데 그거를 지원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특허를 낼 때의 이 제목을 살펴보시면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Mountable Tool Computer Input. Mountable, 이 꽂을 수 있단 말이죠. 이 꽂을 수 있는 컴퓨터 입력 장치에 관련된 거거든요. 뭐 애플 펜슬 입력 장치니까 뭐 그럴 수 있지라는데 이 애플 펜슬이 이 펜을 그냥 쓰는 것뿐만이 아니라 키보드와 이렇게 융합적으로 할 수 있는 이 입력 장치를 고려하고 출원을 한 것이 되겠습니다. 도면 보시면은 뭐 별게 없어요, 사실. 근데 애플 펜슬 자체가 이렇게 딱 mounting 됐을 때, 딱 장착이 됐을 때에 CPU와의 이 통신을 통해서 나름대로의 어떤 인풋 장치, 입력 장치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실제 특허 도면에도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이분은 이제 왼손잡이인가 봐요. <laughs> 왼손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딱 꽂을 수 있도록 할 수 있는데 트랙패드 옆에도 꽂을 수 있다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어디에 들어갔던 간에 이 인풋 장치들을 기존에 있던 키보드 혹은 트랙패드와 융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고려를 한 게 되겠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function key가 있는 자리에 홈까지 파가면서 애플 펜슬을 이렇게 넣게 되면 굉장히 잃는 게 많습니다. 특히 애플 같은 경우에는 유니바디라고 해가지고 거의 뭐 이게 세트 제품이긴 하지만 하나의 통짜로 된 어떤 디자인을 추구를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새끈하게 빡 쌈박하게 딱 하나로 만든 유니바디 형태로 만든 거를 지향하는 애플인데 이렇게 물리적으로 움푹 파인 공간이 생긴다라면은 거기에 뭐 다른 모듈 같은 거 예를 들어 썬더볼트 4라도 하나 더 넣을 수 있고 아니면은 뭐 방열팬 같은 걸 하나 넣을 수도 있고 뭐 그렇게 다양한 것들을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들을 포기하고 굳이 맥북 안에 이거를 넣어야 하느냐. 물론 뭐 수납에 있어서의 편의성이 있겠지만도 이만큼 자리를 많이 차지하는 애플 펜슬이라면 다른 역할도 해줘야 된다. 그래서 키보드 위에 function key를 대체를 할 수 있도록 애플 펜슬 위에 이렇게 터치를 하면은 function key로도 작용할 수 있도록, 그리고 트랙패드 옆에 있으면은 트랙패드와 뭔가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런 입력 장치를 고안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에도 애플 펜슬을 위에도 할 수 있고 오른쪽에도 할 수 있고 밑에도 할 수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수납 공간을 얘기를 하고 있죠. 요거는 향후에 맥북이 어떻게 만들어지냐에 따라서 다양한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한 것이 되겠는데요. 맥 유저분들은 잘 아시죠? 이 트랙패드를 이용하다 보면은 이렇게 오므리고 감추리고 이렇게 3개, 4개 움직이고 하면 정말 편하잖아요. 마우스보다 편해가지고 트랙패드를 일부러 사서 이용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러한 입력 장치가 조금 더 다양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애플 펜슬이 추가함으로써 애플 펜슬이 이 터치 센서를 인지를 하고 있어서 얘가 이렇게 스와이프 할 수 있고 움직일 수 있고 이렇게 같이 결합해서 사용한다면은 맥OS에서의 다양한 기능들을 훨씬 더 많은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생긴다는 거죠. 도면에서도 보시다시피 어떠한 부분을 터치한다거나 어떤 부분을 이렇게 스와이프 했을 때 이러한 여러 가지 동작들을 정의를 한 것들이 본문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래에 보신 도면과 같이 기존의 Function Key 이러한 것들을 애플 펜슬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더라도 터치 센서를 통해서 지원을 하게끔 만들겠다. 지금은 이제 동글동글하게 애플 펜슬이 나와 있지만 이게 그냥 납작하게 직육면체 형태로 들어갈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딱 꽂았을 때 그냥 function도 되면서 전혀 이질감 없이 키보드를 쓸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도면에서 보시면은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스와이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애플 펜슬 전체가 만약에 트랙패드처럼 이렇게 터치 센서를 내장된 형태로 구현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트랙패드에서 할 수 있는 거에 좀 제한이 있죠. 이건 2차원 평면이니까. 근데 거기에다가 다른 손을 써가지고 애플 펜슬 써가지고 요거를 스와이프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거 자체를 마우스로 쓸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가능성이 생긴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리고 특허에는 이런 것도 나와 있어요. 옛날에 삼성 햅틱폰 같은 거 나왔을 때에 터치를 하면은 징징 소리가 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눌렀다라는 거를 인지할 수 있게끔 그 피드백을 장치가 주는 개념이잖아요, 햅틱이라는 게. 그러니까 이 애플 펜슬에도 그냥 이제 아무 느낌도 없이 그렇게 하지 말고 사용자가 원한다면은 진동을 준다거나 아니면 조명 효과를 준다거나 이러한 것까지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아, 진짜 다음 맥북에 이렇게 나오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다는 거죠. 저는 이미 이번에 M2 맥북 에어를 사긴 했지만 나중에 이제 프로 모델이 또 필요하다면 또 이게 또 신기하다고 볼 수 있다라면은 또 채널에서 제품 리뷰를 하는 그런 상상을 또 해봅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애플의 특허를 통해서 다음 세대 맥북은 어떤 모양으로 생길까, 그리고 어떤 기술이 탑재할까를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디까지나 특허를 봤을 때는 뭐 카더라 통신 같은 어떤 루머의 발원지일 수도 있겠지만 특허라는 것이 선행기술을 연구하는 만큼 다음 세대의 어떤 디자인이라던가 아니면 어떤 기술들을 예측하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애플에 대한 다양한 루머의 발원지인 특허를 살펴보면서 아니면 말고식의 특허 분석보다는 기술적인 내용까지 포함해서 설명드리는 안될공학 Error였습니다.